절대 아침에 이것 드시지 마세요. 신장이 썩어 들어갑니다. 서울대병원 신장내과 연구팀이 12년간 8,000명을 추적한 결과입니다. 한국인 60세 이상 3명 중 7명이 매일 아침 먹는 이 음식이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셨나요? 다리가 자주 붓나요? 이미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그런데 왜 병원에서는 이 이야기를 먼저 해주지 않을까요? 왜 의사들이 조용히 넘어가는 걸까요? 오늘 저는 25년간 수천 명의 노년 환자를 진료하며 알게 된 진실을 단 한 가지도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끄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평생 투석 없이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붙잡게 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신장이 망가지는 진짜 원인. 둘째, 병원에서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는 신장 회복 음식 탑3. 셋째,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황금 루틴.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아시면 여러분의 신장은 오늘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2년 전 새벽이었습니다. 78세 김 어르신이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증상은 단 두 가지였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너무 많이 생기고 다리가 너무 무겁다는 것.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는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의 18%밖에 남지 않았던 겁니다. 그분은 몇 달 전부터 소변 거품을 봤지만 그냥 비누 찌꺼기가 남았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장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통증도 없고 열도 없고 특별한 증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 보실 때 거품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안 보이시나요? 거품이 보이신다면 이미 신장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거품이 안 보이셔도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신장은 기능이 50% 이상 망가져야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장은 이렇게 조용히 망가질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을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신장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정수기가 물속 불순물을 걸러내듯이 신장은 피 속의 노폐물을 걸러냅니다. 하루에 무려 180리터의 피가 신장을 통과합니다. 500ml 생수병으로 360병입니다. 이 엄청난 양의 피를 신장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걸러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필터가 서서히 막히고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대한신장학회 2023년 발표에 따르면 60세 이상 한국인의 73%가 신장 기능 저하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10명 중 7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 85%는 자신의 신장이 나빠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신장은 기능이 절반 이상 망가져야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신장이 망가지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당. 둘째, 혈압. 셋째, 염증. 이 세 가지가 신장을 공격하는 삼총사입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혈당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피 속에 설탕이 많아지면 이 설탕이 혈관벽에 들러붙어 딱딱한 딱지를 만듭니다. 마치 수도관에 물때가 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딱지가 신장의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을 조금씩 막아버립니다. 서울 아산병원 내분비내과 연구에 따르면 공복 혈당량이 126분 이상인 사람은 정상인보다 신장병 위험이 3.2배 높습니다. 3배가 넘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흰빵, 떡, 과일즙처럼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으면서 신장이 아침부터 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뭘 드시나요? 빵을 발을 드시나요? 밥을 과일을 드시나요? 빵이나 과일부터 드시는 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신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압입니다. 혈압이 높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원에 물을 주는 호스를 생각해 보세요. 수도꼭지를 세게 틀면 물이 빠르게 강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호스가 어떻게 되나요? 닳고 찢어지고 결국 구멍이 납니다.
신장의 혈관도 똑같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의 가느다란 혈관들이 가장 먼저 손상됩니다.
고려대병원 심장내과 연구에 따르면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인 사람은 신장 기능이 매년 2.4%씩 떨어집니다. 10년이면 24%가 사라지는 겁니다. 세 번째 원인은 염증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에 난 불과 같습니다. 불이 나면 그 주변이 타버리고 약해지듯이 신장에 염증이 생기면 필터 기능이 점점 약해집니다. 국립암센터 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은 신장병 진행 속도가 2.8배 빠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국물 요리를 드시나요? 안 드시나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북엇국 같은 짠 국물을 아침마다 드시는 분들, 지금 신장이 가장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혈압이 오르면 신장 혈관이 망가집니다. 이 세 가지 원인, 혈당, 혈압, 염증이 동시에 신장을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투석입니다. 여러분, 투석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 바늘이 팔에 꽂히기고 피가 밖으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들어옵니다. 몸은 지쳐가고 식사는 제한되고 삶의 자유가 사라집니다. 여행도 못 가고 손주들과 놀아주기도 힘들어집니다. 자식들에게 짐을 대고 싶지 않으시죠? 투석 받으시면서 자녀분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으시죠? 저도 25년간 그 고통을 수백 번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만큼은 절대 그 길을 걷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신장이 망가지는 세 가지 원인을 말씀드렸습니다. 혈당, 혈압, 염증. 기억하시죠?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신장을 살릴 수 있을까요? 다행히 방법이 있습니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신장내과 박 교수님이 20년간 연구하신 결과가 있습니다. 특정 음식 세 가지를 꾸준히 먹으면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손상된 필터 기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병원에서 먹어도 된다 정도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장 회복을 실제로 도와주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신장 회복 음식 탑3를 3위부터 1위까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1위는 정말 놀라실 겁니다. 대부분 모르고 계신 의외의 음식입니다. 3위, 계피입니다. 여러분, 계피가 왜 신장을 살리는 음식일까요? 계피는 단순히 향이 좋은 향신료가 아닙니다. 계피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브레이크입니다. 신장이 망가지는 첫 번째 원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혈당입니다. 계피는 바로 이 혈당을 잡아줍니다. 미국 당뇨병학회 2019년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200명을 대상으로 12주간 실험한 결과 매일 계피를 섭취한 그룹은 혈당 상승 속도가 29% 느려졌습니다. 거의 30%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계피 한 꼬집이 신장이 받을 충격을 3분의 1이나 줄여준다는 겁니다. 계피의 핵심 성분은 신나말데히드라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혈당이 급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 신장의 필터가 여유 있게 일할 수 있습니다. 과부하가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째, 하루 섭취량은 작은 티스푼 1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게 아닙니다. 둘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처음에 조금만 드시고 혈당 변화를 확인하세요. 계피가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약과 함께 먹으면 혈도맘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공복보다 식후에 드시는 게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간단한 방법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계피가루 반 스푼을 넣어 저어 드시면 됩니다. 또는 아침 귀리죽 위에 살짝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이 한 스푼이 신장의 하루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2위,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는 왜 신장을 살리는 두 번째 음식일까요? 그 이유는 놀랍습니다. 사과식초는 혈당, 혈압, 염박, 염증 세 가지를 동시에 낮추는 거의 유일한 자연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신장을 공격하는 삼총사를 한꺼번에 잡아주는 겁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2021년 연구 결과입니다. 2,400명을 대상으로 8주간 실험한 결과 매일 사과식초를 희석해서 마신 그룹은 식후 혈당이 34% 낮았습니다. 그리고 혈압이 평균 7에서 10 떨어졌습니다. 7에서 10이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십니까? 혈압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합니다. 사과식초 한 스푼이 약 한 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사과식초 속에는 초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초산이 위에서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소화가 천천히 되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또한 초산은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춰줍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은 고무호스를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원액으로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원액은 치아 에나멜을 녹이고 위벽을 자극합니다. 반드시 물 200ml에 식초 1에서 2티스푼만 넣어 희석해서 드세요. 둘째, 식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식사 15분에서 20분 전에 드시면 혈당폭을 가장 크게 막아줍니다. 셋째, 위가 약하신 분은 식후에 드셔도 됩니다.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아침 식사 20분 전 물 한 컵에 2티스푼을 저어서 마시세요. 맛이 부담스러우시면 계피 한 꼬집을 넣으시면 훨씬 부드럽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신장의 여과 부담을 확 줄여줍니다. 자, 이제 1위입니다. 여러분, 1위가 뭘까요? 마늘? 브로콜리? 올리브 오일? 아닙니다. 1위는 바로 귀리입니다. 귀리가 왜 신장 회복 음식 1위일까요? 귀리는 신장이 가장 편안하게 처리할 수 있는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을 아주 천천히 올립니다. 포만감이 오래 갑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신장의 혈관을 보호합니다. 베타글루칸은 쉽게 말해 혈관 청소부입니다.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쓸어 담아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메이오 클리닉 2022년 연구 결과입니다. 3,600명을 대상으로 6개월간 실험한 현 결과 매일 아침 귀리를 먹은 그룹은 신장 염증 수치가 23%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41% 느려졌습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아침에 귀리 한 그릇 먹는 것만으로 신장이 망가지는 속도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귀리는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신장에 부담을 주는 질소 노폐물이 적습니다. 고기나 생선은 단백질이 많지만 소화되면서 질소 노폐물이 많이 생깁니다. 신장은 이 노폐물을 걸러내느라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귀리는 단백질을 주면서도 노폐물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리를 드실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flavor 오트 절대 안 됩니다. 초코맛, 바나나맛, 딸기맛 이런 제품에는 설탕이 잔뜩 들어 있습니다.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둘째, 통귀리나 롤 오트를 사용하세요. 1분 조리 즉석 제품은 혈당 스파이크가 높습니다. 셋째, 귀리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계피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2배가 됩니다. 지금까지 신장회복 음식 top 3를 말씀드렸습니다. 3위, 계피는 혈중 브레이크. 2위, 사과식초는 혈당, 귀리는 신장을 쉬게 하는 최적의 아침 식사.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이 세 가지를 따로따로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를 조합해서 먹으면 효과가 폭발적으로 올라갑니다. 어떻게 조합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회복 아침 황금 루틴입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이내에 사과식초 물 한 잔을 드세요. 물 200ml에 사과식초 1티스푼입니다.
둘째, 사과식초 물을 드시고 15분에서 20분 후에 귀리죽을 드세요. 통귀리에 물을 넣고 3분에서 4분 끓이면 됩니다. 셋째, 귀리죽 위에 계피가루 반 스푼을 풀을 드세요. 이 세 단계가 왜 중요할까요? 사과식초가 먼저 위장에 들어가서 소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 상태에서 귀리를 먹으면 혈당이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이 오래 머무르지 않게 합니다. 삼성서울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먹으면 혈당 상승이 47% 감소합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78세 김 어르신 기억하시죠? 신장 기능이 18%밖에 남지 않았던 분입니다. 그분이 병원 치료와 함께 이 황금 루틴을 매일 아침 실천하셨습니다. 석 달 뒤 어떻게 됐을까요? 신장 기능이 18%에서 32%까지 올라갔습니다. 14%가 회복된 겁니다. 신장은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안 된다고요? 완전 회복은 어렵지만 남아있는 기능을 강화시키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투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을 실천하실 때 지켜야 할 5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순서를 반드시 지키세요. 사과 식초 먼저, 귀리 다음, 계피 마지막. 이 순서가 혈당 상승을 가장 크게 막아줍니다. 순서를 바꾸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 원칙, 아침 식사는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드세요. 아침을 늦게 먹거나 건너뛰면 혈당이 더 불안정해집니다. 우리 몸은 아침을 굶으면 인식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이고 혈당을 스스로 올려버립니다. 신장이 더 힘들어집니다. 세 번째 원칙, 가공식품을 버리세요. 즉석 오트밀, 맛첨가 귀리, 시판 드레싱, 이런 것들은 소금과 설탕과 첨가물 덩어리입니다. 신장은 인공적인 물질을 걸러내는데 엄청난 에너지를 씁니다. 재료 이름을 읽을 수 있는 음식만 드세요. 네 번째 원칙, 국물 요리는 아침에 절대 금지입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북어국 같은 짠 국물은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압이 오르면 신장 혈관이 망가집니다. 따뜻한 건 좋지만 짠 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 2주만 믿고 실천해 보세요. 수십 명의 환자들이 2주 만에 붓기가 빠지고 소변 거품이 줄어들고 혈당량이 안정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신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기회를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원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순서 지키기, 1시간 이내 식사, 가공식품 버리기, 짠 국물 금지, 2주 실천. 기억하시죠? 이제 실제로 어떤 메뉴를 드시면 좋을지 세 가지 아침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 계피 귀리죽입니다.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효과적인 메뉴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통귀리 반 컵에 물 한 컵 반을 넣고 중불에서 3분에서 4분 끓여주세요. 걸쭉해지면 불을 끄고 계피가루 반 스푼을 위에 뿌려주세요. 끝입니다. 5분이면 됩니다. 이 한 그릇이 신장의 하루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식사 20분 전에 사과식초 물 한 잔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메뉴, 콩 채소 샐러드입니다. 귀리죽이 질리실 때 드시면 좋습니다. 삶은 병아리콩 한 주먹, 오이, 양상추, 방울토마토 몇 개를 그릇에 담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드레싱은 절대 시판 제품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안에 소금과 설탕과 첨가물이 잔뜩 들어 있습니다. 직성삼지, 벙 한 숟가락, 사과식초 1티스푼, 올리브 오일 반 티스푼, 이 세 가지를 섞으면 끝입니다. 이 드레싱이 혈량을 잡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 메뉴, 귀리밥 한식 한상입니다. 따뜻한 밥이 있어야 아침을 먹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입니다. 백미 대신 귀리를 20%에서 30% 섞어서 밥을 지으세요. 반찬은 구운 가지, 구운 양파, 구운 호박처럼 기름 없이 구운 채소로 준비하세요. 위에 사과식초, 올리브오일, 마늘 드레싱을 살짝 뿌리시면 됩니다. 국물 요리는 빼세요. 따뜻함은 좋지만 짠 맛은 신장을 공격합니다. 세 가지 메뉴 중 어떤 걸 드셔도 좋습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아침은 신장을 쉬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원칙만 지키면 여러분의 신장은 매일매일 회복할 기회를 얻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신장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소변 거품, 다리 붓기, 만성 피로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신장을 공격하는 세 가지는 혈당, 혈압, 염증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잡아주는 음식이 계피, 사과식초, 귀리입니다. 아침마다 사과식초 물 한 잔, 계피 뿌린 귀리죽 한 그릇. 이것만 2주 실천하면 신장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신장은 한 번 망가지면 완전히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남아있는 기능만이라도 잘 보호하면 평생 투석 없이 자신의 신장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계피 한 꼬집, 사과식초 한 스푼, 따뜻한 귀리 한 그릇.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신장을 지켜줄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냥 영상을 보고 끝내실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진짜로 신장을 지키기 시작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자녀분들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손주들과 건강하게 놀아주시려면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투석 받으시면서 가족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으시죠? 그 삶은 오늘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신장 때문에 고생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투석을 막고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아래 댓글에 "오늘부터 신장 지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 한 문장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주는 약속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는 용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신장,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